화환, 석민재. 얘야, 말이 많은 사람은 하는 일이 적단다. 남의 말로 밥상머리를 어지럽게 하면 안 된다. 착한 사람이 좋다 해놓고 너무 착해서 싫다한 엄마가 저기 목 빠지게 서 있다. 우리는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어서 삼 단 화환처럼 북돋아주고 칭찬하고 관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시키는 일만 잘하면 돼. 되팔거나 재사용하지 않겠다는 믿음직한 화환이 사흘째 서 있다가 살짝 중심을 잃었을 뿐인데 화환이 왼쪽으로 넘어진다. 전부 다. 이 세상은 약한 쪽, 약한 쪽으로 싫은 일이 흘러가는 거야 라고 엄마가 꼭 말하는 것 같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어,